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오늘은 투포인트 하스피털 DLC가 출시되었다는 소식에 제가 가장 먼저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출시된 DLC는 페벌리 아일랜드라는 섬을 무대로 하고 있는 맵인데요. 어떤 맵인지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까요? 부지가 좀 전체적으로 좀 많이 넓게 넓게 배치되어 있네. 원래는 좀 요만한 부지에 이렇게 좀 조금 조금 모여 있었는데 이거는 섬과 섬 사이를 다리로 연결해 놓은 부지라서 부지가 되게 넓어. 풍경 괜찮다고? 퍼팅 그린. 아, 이거 뭐야. 야, 이런 거를 의사 방에 둔다고? 와, 이거 진짜 뭔가 비리 의사 방에 있을 것 같아. 뭔가 이미지가 그래. 아니, 골프를 친다고 다 비리가 있는 건 아니지만 뭔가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 항상 비리 의사들이 이렇게 골프 치면서 딱 이렇게 골프 치면서 일을 그따구로 하면 어떡하자는 거야 하면서 골프채 막 휘둘러가 팍 팍 팍 팍 이런 느낌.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비싸? 호라티오 statue? 호라티오가 뭐야? 나 이거 못 사. 심지어 K도 모자라. K포인트도 모자라서 못 사고. Dragon ornament는 여러분들 10,000원인데요? 와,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렇게 비싸? <gasps> 대박. 이거 비싸서 못 쓰겠다, 얘들아. <laughs> 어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개화했어. 개화했어. 그리고 말하잖아. 이거 말하잖아. 말하잖아. 식물이 뭐 이상한 뼈다귀를 뱉잖아. 이거 뭐야? 누구의 뼈다귀야? 누구의 뼈다귀야? 이거 뭐야? <laughs> 누구 뼈냐고? <laughs> Warning! Electric storm have been detected in the area. This could damage our machinery. Electric storm이 뭐야? 그런 게 있어? 그런 재앙이 있어? 이거 영국 게임이냐고요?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비 아니야? 비? 아이 진짜, 아이 진짜, 아 진짜 이거 에바. 아, 이 뭐 지붕이 없냐 여기는? 야, 여기 지붕이 없어. 여기 지붕이 뚫려 있어 이거는? 아씨. 아 진짜 에바네. 다 고장났어요 님들. 아니 지붕을 왜 안 만들어놔? 이거 날씨가 더운 동네여서 지붕을 안 만드나? 건축물에? 아니 다 부서졌어. 다 고장났어. 뭐야?
Animating monsters assembled from body parts.
계란 귀신이 아! 요게 이번에 새로 생긴 질병이에요, 센세들. 얼굴이 없다. 이 얼굴을 우리가 만들어줘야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리고 이제 이 얼굴 만들어주는 방에는 스페어 스탬프라든지 어떤 얼굴을 만들 수 있는 템들이 많네. 3D 프린터로 얼굴을 만들어주는 건가 봐. 아, 이거 재밌겠다. 근데 나 지금 K포인트가 쿠도시가 없어가지고 빨리 research lab을 만들어서 쿠도시를 조금 땡겨볼게요. 이거 하고 싶은 템이 많은데 지금 쿠도시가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뭐야 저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무슨 뭐 토네이도가 병실 안에 닥치냐고. 아니.
Development of a permanent bouncy castle.
배우는 거를 여기로 옮기고. 아, 뭐 또 지진이야?
The group believes the money would be better spent building a bouncy pirate ship instead.
또 진이야? 이건 뭐 씨. 못해먹겠네. 아니야, 지진이 아니야. 이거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나 이거 알아. 러스티 레이크에서 재앙. 10가지 재앙. 그 중에서 개구리 재앙. 나 이거 알아. 아, 여기다 똥 쌌어. 누가 여기 병원에 똥 싸래. 미친. 똥 싸는 거 실시간으로 봤어. 극혐. 더러워. 근데 화장실 만들 돈이 없어.
Jumbo McNally, the greatest business leader in the world, will be presenting Jumbo's latest slate of minor upgrades at this week's Jumbo Expo.
아, 여기에 싸지 마. 정신 나간 녀석들. 아, 차라리 해변에 싸. 어? 아니, 해변에 싸면 되잖아. 여기 해변에다 싸고 덮으면은 굉장히 위생적이고 좋을 것 같은데 왜 이걸 여기서 다 싸는 것이지?
Buy your tickets now, and don't forget to bring your credit card.
내가 지금 저 다 큰 어른들인데, 지금 애들도 아닙니다. 어른들한테 내가 여러분들 바닥에서 똥을 싸면 안 돼요. 바닥은 똥을 싸는 곳이 아니랍니다. 이걸 가르쳐줘야 되냐고 내가. 어? 그래야 되는 거야? 아니 <laughs> 잠깐만. 불이 너무 많이 나. 이게 그 문명으로 따지자면 재앙 강도 4인데 지금? 재앙 강도 4 그 이상. 이게 병원이야 캠프파이어장이야. <laughs> 어? 이게 병원이야 캠프파이어장이야. 이게 뭐냐고. <laughs> 에, 빡셉니다.
What about this moment from Snowbody Knows, Snowbody Cares?
기존에 우리가 알던 투포인트보다 매운맛이 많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에, 빡세요 이거 지금. 아, 불이 너무 많고 자연재해가 너무 많아.
Of course, the pair are hospitalized for their efforts, but did you know that Roderick himself was hospitalized filming the sequence?
계속 계속 나와. 좀 텀을 주고 나올 법도 한데 그런 거 없어요. 노빠꾸야, 노빠꾸.
Life.
여러분들 가지 마세요. 왜 환자 여러분들, 제가 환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래도 아주 여러분들을 죽이겠다는 뜻은 아닙니다. 예, 제가 조금 돈이 없어서 그렇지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치료를 빨리 받고 싶으시다면은 돈을 내세요. 예? <laughs> 돈을 빨리 내면은 너희들이 돈을 빨리빨리 갖다 바치면은 내가 이걸 빨리빨리 지을 거 아니냐고. 돈 내라고. 돈도 지금밖에 안 내는 녀석들이 이거 만들어주세요, 저거 만들어주세요, 줄이 너무 길어요, 어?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있냐고. 돈 내라고, 돈. 아니, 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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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미세라고? <laughs> 당연히 이 병원을 지은 이유 돈 벌기 위해서입니다. <laughs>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를 하지 마세요.
For number 2, we've got an entry from the Power Spandex series.
입이 아픕니다.
There are a lot of good ones to choose from, but I went with this moment from the original installment, when our hero first receives his costume.
병원은 돈 벌기 위해서 짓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이거 근데 돈 벌기 글렀어. 이거 적자야. 이거 다 토하고 지리고 버리고 싸고, 그리고 그 와중에 재난은 계속 일어나고.
Oh, how wrong he was!
이거, 아, 이거 어떡해. 이거 노답이네, 여기. 여기 핵노답인데? 여기 뭐야? 야, 너 바닥에 토하면 어떡해. 화장실이 있는데. 아, 노답인데 이거? 잠깐 밥 먹고 왔는데 대학교 OT 했냐고?
To this day, he can be sure of that.
아, 대학교 OT도 이거보단 낫지 않을까?
대학교 OT도 <laughs> 이거보단 낫지 않을까요? <laughs> 미친! 이게 악순환이야, 여러분들. 이게 <laughs> 바닥에 토를 했잖아. 근데 사람들이 이 바닥에 토를 보고 더 더러워서 여기다 또 토를 하는 거야. 또 토. <laughs> 어? 바닥에 토랑 지렸는데 개구리가 있고 이걸 보고 이걸 본 사람들이 더 역겨워서 또 토를 하고 또 토를 하고 그 위에 토 위에 토 위에 토 위에 토. 하이진. <laughs> 이 똥밭 아니야? 이 똥물 아니야? 똥물? <laughs> 지금 보면 재앙이 뭐야? 어? 저기요? <laughs> 뭐야, 저 냉장고에서 음식을 꺼내 먹는 용도가 아니었던 거야? 아니, 아이스베어세요? <laughs> 이걸 내가 어떻게 막냐고요, 님들. 보이세요? 이걸 내가 어떻게 막냐고. 이거를 내가 뭘 컨트롤로 막을 수 있는 부분이냐고. 어? 사람이 타고 있다고, 님들. <laughs> 사람이 타네? 사람이 껐어, 근데. 사람이 몸으로 껐어. 잘했다. 그래, 잘했다. 너무 좋잖아.
The story goes that the ancient civilization of Overgrowth used to live in perfect balance with its super smart trees.
다음 맵으로 갑시다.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 다음 맵이 열렸어. 오버그로스 맵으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ut some
그런 건가? 오! 오! 병원 부지 되게 특이하네. 완전 나무 사이에 있네, 이번 병원은. <laughs> 아, 이래서 오버그로스? 나무가 많아서? 근데 뭐 나무... 응? Floor 7 17 object. 아, 그리고 여기는 뭐지? 이때까지는 부지를 돈 주고 샀잖아. 완전 오지야. 이런데 병원을 어떻게 만들지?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야전병원 같은 거? <laughs> 이때까지는 부지를 열 때 돈 주고 샀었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는 사람을 뭔가 진단을 해야지 맵이 열려가지고 이렇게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고. <laughs> 레일이 사장님, 정글에 사는 우린 너무 가난해서 치료비가 없어요. 공짜로 치료해주세요. 안 돼. 그건 안 돼. 우리가 자원봉사긴 한데 유료 자원봉사라고 들어는 봤나? <laughs> 유료야. 돈을 내. 원래 <laughs> 어떤 서비스를 받으려면은 그에 상응하는 대가가 필요한 거야. 돈 내. 이거 하자. 정글이니까 호피. <laughs> 인공 호피입니다. 인공 호피. 가짜, 가짜. 짭이야, 짭. 플라스틱으로 만든 호피. 오해 없으시길. 그리고 이제 escape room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돈이 생겼거든요. Escape room 만들자.
아니, 저 바위 뭐냐고. 저 바위 왜 안 없어지지? 귀찮게. 아, 그리고 예, 아, 여기는 이제 더 이상, 아, 자리가 없네요. 여기다가 escape room. 여기. Escape room 너무 큰데 얘들아? 9 곱하기 5라고? 와, 뭐야. 이거 완전 돈 먹는 하마방이잖아. 공간 먹는 하마. 9 곱하기 5? 너무 큰데? <laughs> 왜 이렇게 커? 야, 9 곱하기 5, 이씨, 이거야말로 우리 병원에서 치료하면 안 되는 그런 병. 9 곱하기 5면은 씨. 야, 이게 뭐야? 이거 테마파크잖아, 이거는. <laughs> 이거는 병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테마파크잖아. <laughs> 네. 뭐야, 이게. 이 공이 이렇게 와리가리 하는 거를 여기를 점프해서 뛰어넘고. 아, 사람을 엄청 빡세게 굴리는 거네. 당신 모험이 하고 싶다고요? 그래, 그 어디 모험 한번 실컷 해봐. 어? 그 모험 어디 한번 이래도 모험이 하고 싶은지 실컷 해보라고? 와!
Attention, urinating anywhere in the hospital will not be tolerated.
<laughs> 모험심이 해소됐다. 그래서 이런 극한의 죽음의 공포를 느끼고 나서 더 이상 모험을 하지 않는 거죠. <laughs> 이 투포인트 게임의 특징은 조바심을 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조바심을 내면 낼수록 더욱더 게임이 적자의 길로 빠져든다는 겁니다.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은 굉장히 easy한 게임이죠. 한 명 그만뒀어, 얘들아. 한 명 탈출한다. 어허, 어허, 잘해줄게. 돌아와, 돌아와, 임마. 아, 저걸 튀네. 잡아놨어야 되는데, 못 가게 문을 잠갔어야 되는데. 아니, 여기서 튀어서 어떡하겠다는 거야. 이 오지에서 말이야. <laughs> 이 오지에서 튀면 답이 없다고? 어디로 도망칠 건데? 우리 병원 헬기인데, 여기 다 다니는 헬기와 비행기가 다 우리 재단 소유인데 지금 나 없이 가겠다는 건가? 이게 병실이 모자라서 사람이 밀리는 게 아니라 의사들이 다 어디 갔어? 의사가 저 도망의사 다 따라가지고 저 도망의사가 꼬셔가지고 다 도망갔냐? 의사가 한 명도 없으니까 아무도 치료를 안 해 지금. 헉, 무슨 일이람 이게? 에? 아니, 의사가 없어. 이 방도 의사가 없고요. 이 방도, 이 방도, 이 방도, 이 방도, 이 방도 아무데도 의사가 없어. 아, 저 도망의사 때문인 것 같아. 도망의사가 우리 병원을 망하겠어. 나 큰일 났다. 소화기 살 돈이 없는데 망했어. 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 왜 소화기를 꼭 janitor만 써야 돼? 아, 이해가 안 되잖아. 왜 의사는, 어? 은우님이나 간호사님은 그렇게 손이 막 고결하고 귀해가지고 소화기 같은 걸 만지면 더 이상 환자를 치료를 못하나? 나는 그 부분이 약간 조금 비현실적이라고 봐. 아니, 불이 났으면 불이 났고 옆에 소화기가 있으면은 그냥 하면 되잖아. 불 끄면 되잖아. 왜 janitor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죠? 그쵸?
그거 말이 되냐고. 그 손에 금칠해놨냐고. janitor 왜 3명뿐이야? 진짜 janitor 다 도망갔나봐 얘들아.
Now listen to these lovely tunes while I take a shower.
손님도 불을 꺼야 된다고. 아, 그니까 얘들아. 아이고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마트에 갔어. 이마트에 갔는데 이마트에 불이 났어. 그러면은 불을 꺼야지. 직원들이 올 때까지 가만히 손 놓고 있어요? 말이 안 돼. 고급 인력이라고? 서클. 집에 가. 다 집에 가 니네. 도망갈 거라고? <laughs> 아, 그런가? <laughs> 아, 그런가? <laughs> 그러네. 그래, 알았어. 손님은 그렇다 치자. 알았어, 인정. 맞네. 손님은 맞아. 손님 도망쳐야지. 손님이 뭐라고 이 가게를 구하겠어? 근데 직원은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야, 직원은 왜 도망가냐고. 지네 회사인데 말이 안 되잖아. 아니, 불 내는 사람 따로 있고 불 끄는 사람 따로 있냐고. 불을 누가 냈는데 애초에. 불을 누가 냈냐고 애초에. 이거 어떻게 다 죽어가는데. 데코타일이라고? 멀리서 보자. 우리 가까이서 보지 말고 역겨우니까. 다 죽어 일단 얘들아. 너희들 다 죽어봐 일단. <laughs> 나 리겜 하긴 싫어. 이거 리겜 하면 이거 다시 지워야 된단 말이야. 귀찮거든요? 리겜 하면은 귀찮으니까 너네들 일단 다 죽어봐. 바닥 뭐냐고? 현대미술. 뭐랄까 초록색과 흰색과 그리고 현대 비닐 쓰레기를 적나라하게 드러냄으로써 이 우리 사회에서 일회용품의 사용이 얼마나 심각한지, 그것이 얼마나 자연을 파괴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You're listening to Harrison Wolf on 2 Point Radio. Rise and shine, everyone. It's Harrison Wolf on 2 Point.
진짜 역대급 DLC라고? 아, 진짜 열받는다. 어! 그래도 뭔가 적자폭이 줄어들었어. 아니야! 그래도 뭔가 적자폭이 줄어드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근데 불을 꺼야 되는데 불을 끌 수가 없네. 아, 적자폭이 줄어들면 뭐해, 불을 끌 수가 없다고. 아, 자연적으로 안 껐으려나? 재밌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이 맵이 총 3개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맵. 자, 여기 보시면 맵이 총 3개가 있어요. 예, 여기 3개의 맵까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만, 아쉽게도 이제 저의 실력이 너무나 미천한 바, 이 오버그로스까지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아, 오버그로스가 아니라 탐리스 마운틴이네요. 여기까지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정말 심심한 사과를 전하고요. 재밌었습니다. 오늘 투포인트 새로운 신규 DLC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진짜 이거 추천! 예티는, 나 진짜 예티 살래 이거 살래 하면 무조건 이거야, 이거. 예티는 조금 그냥 아이템의 새로운 질병 추가? 뭐 그 정도였는데 이거는 진짜 진짜 다르다.